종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종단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주요 뉴스를 보시겠습니다. 계묘년 종단 시무식 및 신년 하례법회가 봉행됐습니다. 지난 1월 3일 전승관 불이성 법륜사 대불보전에서 원로회의 총무원, 중앙종회 호법원을 비롯한 각급 기관장과 전국 시도교구 종무원장단 및 종도 200여 명이 새해를 맞아 화합과 종단 발전에 힘찬 발걸음을 함께 다짐했습니다. 총무원장 호명스님은 신년사를 통해 지난 한 해의 어려움이 있었지만 자비화합의 정신과 자리이타의 지혜와 각성이 있었기에 이를 극복할 수 있었다고 말하고, 영민한 토끼의 해를 맞아 종도 여러분 모두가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고 지혜와 행복의 삶을 누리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란다고 축원했습니다. 호법원장 해일 스님도 신년사를 통해 지난해 선암사의 소유권 분쟁이 종식되고 태고사의 종단 인수불사가 원만히 마무리되었다며 대승교화 종단으로서 한국불교의 미래를 태고종이 더 높이 발전시키고 우리 사회에서 가장 필요로 하는 종교의 사회적 역할을 하게 될 것을 믿어 의심치 않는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신년 시무식을 맞아 총무원장 호명스님은 종단 발전에 기여한 종도들에게 공로패 및 표창장을 수여했습니다. 한국불교 태고종 전국 비구니 회장에 현중 스님이 연임됐습니다. 전국 비구니회는 지난 12월 29일 전승관 1층 회의실에서 정기총회를 갖고 단독 후보로 추천된 현중 스님을 차기 회장으로 선출했습니다. 현중 스님은 코로나19로 힘든 시간을 겪었던 만큼 비구니회 발전을 위한 각종 사업에 전심 전력을 다해 하나씩 실천해 나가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전북교구 종무원장 진성스님이 전북 JTB PD협회로부터 감사패를 받았습니다. 지난 12월 27일 JTB PD협회는 지역의 추천을 받아 나눔과 봉사에 앞장선 8명을 선정해 그 봉사정신과 활동을 기리는 프로그램 2022 희망나눔 어워즈2를 열고 7번째 천사로 진성스님을 선정하여 감사패를 전달했습니다. 태고사 인수불사에 대한 종도 여러분의 애종심과 부종수교의 모연으로 종조의 탑비와 부도가 모셔져 있는 북한산 태고사의 법당을 비롯한 요사체 등 건물에 대한 소유권 등기가 종단으로 이전이 완료되었습니다.
이로써 태고사는 명실상부한 종단 공찰로서 새롭게 중흥 발전할 수 있는 전기가 마련되었습니다. 그러나 아직 공덕비 건립 및 부대비용 등에 대한 재원 마련에 어려움이 있어 종도 여러분의 지속적인 관심과 모연이 필요한 실정이라고 총무원은 밝혔습니다. 다음은 지난해 12월 모연에 동참해 주신 안내입니다. 서울 신천 봉원사에서 5천만 원을 총무원에 전달해 주셨고, 전국신도회 배석영 회장과 원융회에서 각각 1천만 원을 동참해 주셨습니다. 이어 경북 동부교구 종무원, 종무원장 보현사 지공스님, 천풍사 영산스님, 호암사 지명스님, 신원사 혜성스님, 대각사 아산스님, 대천사 약천스님, 대천사 일연전법사가 각각 100만 원을, 효봉사 성범스님, 원효사 선광스님, 지장선원 법우스님, 천불사 법관스님, 청룡사 원경스님, 실상사 백봉스님, 오성사 성보스님, 옥룡암 조심스님, 불봉사 월산스님, 보타원 월성스님, 보현사 해월스님이 각각 50만 원을, 영흥사 회범스님이 30만 원을, 관음사 정관스님이 20만 원을, 선예사 혜신스님, 삼국청해사 보화스님, 삼국청해사 보선스님, 연화사 보광전법사가 각각 10만 원을, 선저감 명원스님이 5만 원을 모연에 동참하여 경북 동부 종무원에서 총 1355만 원을 전달해 주셨습니다. 이어 경기북부 종무원에서 500만 원을, 경은사 법성스님이 1천만 원을, 덕양선원 법상스님, 천은사 진공스님이 각각 100만 원을, 관용사 진암스님, 기원정사 설운스님, 기원정사 경월스님, 약수암 해각스님, 해안사 해안스님, 미르감 직관스님이 각각 50만 원을, 금용사 정호스님, 칠봉사 진원스님이 각 30만 원을, 삼보사 명예스님, 용불사 원광스님, 운학사 병암스님이 각 20만 원을, 정인스님이 5만 원을 동참하여 경기 북부 교구 종무원에서 총 2130만 원을 모연에 동참해 주셨습니다. 이어 전북 특별교구 종무원 종무원장 모악사 해암스님이 200만 원을, 보각사 향산스님, 봉황사 선법스님, 설린사 해안스님, 송악사 명산스님, 덕지사 지호교임이 각각 100만 원을, 기린사 무견스님, 도성암 송강스님, 보현사 도일스님, 보현사 경환교임, 봉수사 무설스님, 양명사 무진스님, 약사열애사 진원스님, 용문사 일어스님, 일원사 진공스님, 청룡사 무불스님, 해봉사 해성스님, 황방사 지호스님이 각각 50만 원을, 미륵사 무등전법사가 30만 원을, 마이사 초연스님, 칠보사 무등스님이 각 10만 원을 모연하여 전북특별교구 종무원에서 총 1350만 원을 모연에 동참해 주셨습니다.
이어 동방불교대학 학인들도 모연에 동참했는데요. 보명사 찬유스님, 덕양사 수림전법사가 각 30만원을, 성은사 법천스님이 20만원을, 이외 대원스님, 보광스님, 지범스님, 관법스님, 관음사 해은전법사, 극락사 천공스님, 시아전법사, 김영호 전법사, 용수스님, 일친스님, 법연스님, 도선사 승범전법사, 보덕스님, 여화전법사, 법초스님, 보광사 청유스님, 성불사 법여전법사, 진공스님, 혜련전법사, 보성스님, 용천암 법조스님, 혜련스님, 해산스님, 해원스님, 일월스님, 대원스님, 도정스님이 각 5만원을 모연에 동참하여 동방불교대학 학인 여러분이 총 215만원을 동참해 주셨습니다. 이어 원명사 김성일 법운스님, 박건희 연화교임회 신도 19명이 모연에 동참하여 총 170만원을 동참하셨고, 자연암 법륜스님이 300만원을, 현승암 법신스님이 150만원을 동참하셨습니다. 이어 송암사 지행스님, 태봉사 원공스님, 청강암 법신스님, 천지사 묘정스님, 불영사 보명스님, 약수정사 지만스님, 중앙종회의원 승원스님, 삼용정사 대성스님이 각각 100만원을 모연해 주셨고, 제주도 진경스님, 법천사 법천스님, 백운암 고봉스님, 학수암 지봉스님, 관음사 만화스님, 비마라사 현호스님이 각 50만원을, 자비사 성훈스님이 30만원을, 약사암 정인스님이 20만원을, 김선정님이 10만원을 모연에 동참해 주셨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종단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